오늘 드라이플라워 첫 공연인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네. 아, 너무 떨립니다.
아,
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사실 이렇게 빨리 왔다라는 게 믿기지가 않았는데 지금 이제 공연을 앞둔 이 시점에서 되게 이제 이제서야 느껴집니다. 너무 떨려서 말을 못하겠습니다.
아니 초연 첫 곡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.
맞아. 진짜 맞아.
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좀 네.
아, 진짜 떨려.
그리고 또 계절도 좀 한동안 더웠다가 또 쌀쌀해졌잖아요.
어, 갑자기 쌀쌀해졌어.
그래서 더 드라이플라워가 확 네, 느낌이 사는 것 같고
어, 더 느낌 사는 것 같아. 이렇게 빨리 돌아올 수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다?
저 때문이다.
관객 때문이다. 관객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때문에.
네, 저희 드라이플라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 오늘 첫 공도 무사히 잘 마쳐서 또 좋은 공연으로 첫 시작을 잘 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!
가보자.
가보자! 가보자!
그래!
가보자!
바다로 돌아간 거라고 누군가 내게 말했어. 그 이상 바라진 않을게.
바람 속에서 나는 눈을 감는다. 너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아, 삿대질해?
할 수 있어. 내 친구잖아. 내 친구 동수.
아, 아.
내 친구 동수.
하, 진짜 한 소리 때문에 너무 많은 걸 잃었다.
귀엽다 귀여워.
아, 근데 둘 중에 너가 생일이 더 빠른.
지금 명상 중이고요. 이제 공연이 오 분 남짓 남았는데, 네, 이제 설악으로 전학 갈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.
게임 소리가 들려.
전혀 떨리지가 않... 어, 이거 메이플 스토리 <laughs> 소리가 나오지? 명상, 휴식의 숲.
직업을 선택하세요.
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무사히 공연을 끝낼게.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과.